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이런, 이런 파비스차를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파비스차는 이천
이 차는 무슨 차인가요?
파비스 구조 공작차인데
구조공작차는 어떤 차예요?
위에 보여 뭐 크레인 같은 게 있습니다. 한번 잘 따라오시죠. 그리고 위에 이런 크레인이 있는데 크레인은 자동으로 소방관이 이렇게 자동으로 소방관이 작동을 자동으로 크레인을 거기 바다에 있는 사람들을 구합니다.
오, 뒤에 이게 뭔가요? 아, 크레인으로 사람들을 구할 수도 있고 작업을 할 수도 있나요?
그리고 여기는 이런, 이런 받침대 같은 겁니다. 고정을 한번 봤어요.
아, 다리처럼 이렇게 공, 다리처럼 이렇게 지지를 할 수 있나요?
윙캉 윙캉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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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 이런 파비스 차를
파비스 소방차.
파비스 소방차 구조 공작차에서 보니까 좀 이쁘네요. 감사합니다.
자, 이제 저쪽으로 가볼까요?
아니, 저 차 새로운 그 차가 와가지고.
여기는 우체국이에요.
근데 문이 아직 닫아있네.
응, 닫혔어.
근데 무슨,
오늘 쉬는 날이니까. 자, 빨리 저, 저쪽으로 빨리 가서 다른 소방차도 우리가 한번 소개시켜주자.
아, 아,
오늘은 소방서 온 날이에요.
그냥 우리, 근데 무슨 새로운 차가 왔는데.
어,
음, 다른 차 한번 봐.
어, 맞네. 이건 나중에 우리 한번 보자.
네?
일단 저기 가서 저기 왼쪽에 있는 차는 어떤 차예요?
무슨 차요?
저기 왼쪽에 있는, 아니요, 아니요, 이쪽.
이 차요?
왼쪽은 이쪽이야. 응. 자,
그런데 소방관이 매우
안 와. 빨리, 다누야. 이 차는 뭐예요?
이 차요? 이 차는 고가차인데, 참,
국가사다리 소방차.
고가 하나의 소방차인데, 차들보다 한 백 킬로미터 정도나 큽니다. 하지만 사다리는
사다리가 더 아주 높이 올라가죠.
한번 보세요.
자, 그 다음.
자, 아빠 이제 그만, 그만,
응? 괜찮아. 소방관 아저씨.
그만. 아이, 그만. 이제 차 타고 가자.
어, 이제 집에 갈까?
네.
응, 알았어. 자, 안녕히 계세요 해줘.
안녕히 계세요.
자, 봐봐.
안녕히 계세요.
<laughs>
소방차 좀 찍고.
응.
아빠 소방차 찍고요.